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신형 쏘렌토입니다. 자, 신형 쏘렌토 중고 매물이 들어왔습니다. 자, 외관 디자인 장난 아닌데? 외관이 너무 이쁘다. 저는 이번 쏘렌토 이 리어 쪽이 이쁜 것 같아요. 리어 쪽이 매우 이뻐졌다. 자, 오늘 차량 2021년형, 그리고 주행거리는 19,000, 약 2만 킬로, 2.2 프레스티지 2륜 구동, 그리고 6인승, 판매 가격 3,380만 원입니다. 3,380만 원. 자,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변경되고 전면 그릴. 자, 전체를 담아 볼게요. 오, 전면부 느낌이 매우 좋아졌다. 딱 봐도 요즘 차 딱 그 느낌이 있네요. 신차 느낌이 딱 있다. 자, 휠 스타일. 자, 요즘 휠 인치가 커지고 있어요. 20인치 휠이 들어간다. 타이어 tread는 80%. 자, 리어 휠 상태도 매우 깔끔하다. 자, 뒷타이어 tread는 90%. 자, 반대쪽 휠 상태도 매우 좋다. 타이어 tread 90%. 자, 신차급 차량답게 휠 타이어 상태 매우 좋다. 타이어 tread 80%. 자, 그리고 전동 트렁크 스위치는 여기 하단에 있습니다. 자, 6인승 시트. 천장 내장재는 블랙, 시트 내장재 색상은 베이지. 수납 공간이 매우 적네. 자, 수납 공간을 늘리실 때는 3열 시트를 접어두는 것도 필요하겠죠. 근데 이 머리통 높게 빼놔가지고 집어놓으시고 레바를 당겨서 앞으로 민다. 오케이. 여기 요 스위치 누르고 얘를 누른다. 오케이. 얘를 당겨서 민다. 자, 2열 폴딩하면 또 평탄화가 돼서 차박도 가능하시겠는데요. 오, 3열 공간 좋다. 아, 이거 누르면 자동으로 되는 거였어? 아, 2열을 전동으로 하는구나. 그렇지. 오케이, 됐다. 자, 요렇게 평탄화가 되면 틈새를 메꿔주거나 아니면 3열과 2열을 아예 합판이나 이런 평평한 걸로 덮어서 차박 사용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3열 컵홀더, 수납 공간, 송풍구, 그리고 USB, 이쪽에서는 공조기, 그리고 2열 시트 폴딩할 수 있는 스위치 확인되네요. 시거잭도 있고. 오, 좋아 좋아. 자, 그리고 2열에는 이제 도어에 컵홀더, 열선 시트, 윈도우 스위치 들어가고요. 여기도 또 수납 공간이 들어간다. 평탄화는 일단 시켰고 3열 가죽 시트 다시 한번 볼까? 자, 이렇게 당겨서 그냥 올리면 되고. 이렇게. 자, 3열 시트 상태 구조 이렇네요.
이렇게 세운다. 요거로도 세워지는구만. 자, 요 레버로도 세워지고요. 편리하게 시트를 접고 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트 저기 그물망 또 수납 공간이 있네요. 실내 내장재가 매우 멋스러워졌다. 자, 2열 공간. 이 정도면 편한데 이 반대쪽은 제가 운전 포지션을 저한테 맞춰놨거든요. 좀 좁을 것 같은데 반대쪽으로 이동해서 어떤지 한번 타볼게요. 이 앞좌석 시트 이 각도가 이 무릎을 편하게 필 수 있게 어느 정도 잘 빠졌네요. 이 정도면 뒤쪽에 타서 친구가 야 강원도 가서 회 한 사발 먹자 하면 따라갈 의향은 있을 정도로 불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2열도. 3열은 제가 탑승이 불가할 정도로 좁은 것 같고요. 송풍구는 2구, 그리고 시거잭 19, USB 19 확인됩니다. 이 수납 공간이 부족할 수도 있어서 수납 공간을 매우 많이 늘려준 것 같아요. 이것도 있고 또 여기 그물망도 있고, 여기 사실 짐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이거 다 늘어납니다. 자, 동승석 walk-in 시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전면부 센터 fascia, 실내 인테리어는 이렇다. 천장 내장재가 블랙으로 들어가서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아요. 커튼 에어백은 B필러에만 들어간다. C필러에는 안 보이네요. 자, 조수석 도어 안쪽입니다. 수납 공간 하단에는 조수석 전동 시트, 시트 상태, 사이드 에어백 확인되고요. 대시보드도 매우 깔끔하고 멋스럽다. 운전석으로 이동. 자, 운전석 도어 안쪽입니다. 하단에는 수납 공간, 윈도우 관련 스위치, 사이드 미러 조종 접이 스위치 확인되고요. 그리고 door catch, wood trim이 매우 고급스럽다. 요런 건 또 부럽네요. 요즘 차 느낌. 자, 운전석 전동 시트 스위치, 시트 상태입니다. 자, 계기판 조명 조절 스위치, 차선 이탈 경보장치, TCS, 전동 트렁크 스위치 확인됩니다. 핸들 조정은 수동으로 한다. 자, 그리고 송풍구가 8개, 전면 송풍구가 4개 들어가는데요. 하단에 또 하나씩 있어서 총 8개. 자, 그리고 김서림 방지 송풍구까지 하면 전면 송풍구는 10개. 와, 바람 많이 나오겠네요. 자, 핸들 상태. 이제 룸미러 일체형 하이패스였다가 이제 여기로 빠지네요. 하이패스를 여기다 놓는다. 룸미러가 좀 더 깔끔해진 느낌은 있다. 유보 내비, SOS, on off 스위치, 하이패스 잔액 확인 스위치 확인됩니다. 자, 시동 걸어볼까요? 자, 주행거리 19,652km. 왼쪽에는 미디어 관련 스위치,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 확인됩니다. 디스플레이가 이제 요즘 스타일이죠. 예전에는 매립식이었는데 요즘은 이제 돌출, 팝업식으로. 터치감도 되게 부드럽고 좋다. 이 센터 fascia 요즘 차 느낌 매우 부럽습니다. 자, 이 하이 글로시와 고스트 크롬, 그리고 이 리어 후드, 이 조합 상당히 고급스러운데요. 실내가 이렇게 고급스러워지는구만. 자, 미디어 관련 스위치는 이 디스플레이에 다 일체형으로 붙어 있고요. 하단에는 공조기 관련 스위치, 수납 공간이 매우 넓어졌다. 자, USB 3구입니다. 이제 시거잭은 삭제된 것 같아요. 시거잭 구멍이 안 보인다. 자, 그리고 열선 시트, 냉풍 이런 식으로 조절하고요.
이렇게 컵홀더 2구 그리고 3구로도 사용할 수 있겠는데요. 체인지 레버 디자인입니다. 전자기어봉 아니고요, 누르는 식. 자, 드라이브 모드 조정 스위치, 핸들 열선 스위치, 오토 홀드, 언덕 밀림 장치, 그리고 오토 스탑 스위치, 후방 카메라 스위치, 주차 센서 확인됩니다. 가운데는 주차 브레이크. 자, 그리고 이 차량 공기청정기가 미세먼지가 많다 느끼면 자동으로 작동이 되더라고요. 자, 차량 외관, 실내, 옵션 이렇고요. 가장 중요한 이번 신형 쏘렌토 주행 테스트 출발해 보겠습니다. 요번 쏘렌토 잘 나온 것 같아요. 외관 디자인이나 실내 디자인 매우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주행 성능은 고속 테스트 해봐야겠지만 저속 구간에서는 가벼운 맛이 강하다 이렇게 느껴지네요. 대형 세단이나 대형 SUV만의 그 묵직하게 깔려가는 그 느낌은 전혀 없네요. 이 가벼운 주행 질감은 조금 아쉽네요. 신호 잘 받아서 그냥 출발해도 될 것 같아요. 차선 변경 후 풀악셀. 자, 2200cc 디젤, 가속력은 또 상당하네요. 근데 고속에서도 가벼운 느낌은 확실하네. 저는 그런 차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외관 디자인, 실내 디자인, 뭐 옵션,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외관 디자인과 주행 질감이 나한테 맞는 차량. 쏘렌토는 요번 디자인 진짜 잘 나왔고 실내 디자인도 너무 고급스러운데 주행 질감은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주행 질감이 조금 아쉬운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매우 우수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또 제 구입 취향이고요. 또 무거운 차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굼뜨다고. 근데 얘는 가볍게 잘 나가고 주행 질감도 가볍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철 구간에서도 기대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넘어 보겠습니다. 그렇지, 딱 요 정도 느낌. 대형 세단하고 비유하자면 그랜저 승차감 요 정도랑 이제 얘랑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차량들 보내고 안전하게 2차 고속 테스트도 확실하게 밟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쏘렌토 중고 매물은 전국에 지금 9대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일 저렴한 매물들이 3,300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최고가 매물은 4,400만 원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3,380만 원입니다. 3,380만 원. 그러면 신차가 대비 약 300 정도 저렴한 거거든요. 가격 차이는 크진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신차가와 중고차가가 가격이 큰 차이가 나지 않을 때는 대기 기간이 아마 길 거예요. 신형 쏘렌토 신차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대기 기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대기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 신차로 뽑는 게 또 어떻게 보면 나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대기 기간이 매우 길다, 그럴 때는 또 중고차에서 구입을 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지금이야? 어이씨, 너무 가볍게 나가잖아.
이제 뭐 신차급 차량이라 급 가속, 급 감속은 매우 좋은데요. 얘가 차체가 좀 많이 가벼운 것 같은데 지금 풀악셀 치는데 얘가 너무 가볍게 날아가다 보니까 급 가속 시 안정감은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 자, 오늘 신형 쏘렌토 중고차 리뷰 제가 느낀 그대로 한번 이야기 담아봤습니다. 중고차 시세와 신차 가격이 그리 갭은 크지 않아요. 잘 판단하셔서 구입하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Yeah, you can I live it up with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You with me.